해외에서는 실리카를 아예 보충제로 먹기도 합니다. 실상은 인체에 유익한 물질이기 때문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정세운 약사입니다. 자, 대략 2015년, 2016년경에 대한민국 영양제 시장을 크게 뒤흔들어 놓았던 키워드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산화규소 그리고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었어요. 이쪽 계열 종사자나 어지간히 영양제 성분표를 좀 꼼꼼하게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아니고서야 들어보기도 힘든 그런 단어들인데, 이 단어를 외워서 약국에 오셔서 이산화규소, 스테아린산마그네슘 안 들어있는 영양제로 주세요, 이러는 분들까지도 상당히 흔하게 만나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렸던 업체가 식약처로부터 행정처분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슷한 내용의 포스팅들이 많은 소비자들의 판단력을 흐리고 있죠. 이와 관련해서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문가분들이 논리적인 반박 자료를 많이 만들었지만 자본력을 등에 업은 물량 공세를 이기기는 참 어려운 일 같습니다. 흔히 알고 계신 실리카겔이 바로 이산화규소입니다. 실리카는 WHO에서 1973년에 시행한 시험에 섭취했을 때 인체에 거의 남지 않고 대부분 신장을 통해서 배설이 된다는 것으로 판명이 난 바 있고요. FDA에서도 인체에 아주 안전한 첨가물로서 승인받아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롭다는 이야기가 퍼진 걸까요? 자, 이 실리카를 분진 상태에서 폐로 흡입하는 것은 분명 위험합니다. 실리코시스, 규폐증이라고 우리말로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폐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 때문인데, 이게 실리카가 토양, 모래, 바위 이런 곳들에 흔하게 존재를 하다 보니까 채광, 채석, 건설 현장 이런 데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직업적인 이유로 이 분진을 들이마셔서 문제가 되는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주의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나온 말인데, 다시 말하면 일반인들에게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아, 요렇게 마셨을 때 위험하니까 도 위험한 거야, 그런 프레임을 교묘하게 씌워서 소비자들을 속이는 홍보를 해댄 겁니다. 해외에서는 실리카를 아예 보충제로 먹기도 합니다. 실상은 인체에 유익한 물질이기 때문이죠. 저는 일말의 찝찝한 마음조차 날려버리실 수 있도록 이산화규소가 왜 몸에 좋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주된 타겟은 뼈의 건강입니다. 실제로 2003년도에 발표된 문헌을 참고를 하자면 인체적용 시험에서 40mg의 실리카를 투여한 군이 14mg의 실리카를 투여한 군보다 골밀도가 10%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온 바 있습니다. 다양한 연구를 통해 밝혀진 그 메커니즘을 살펴보면 파골세포, 그러니까 뼈를 파괴하는 세포를 억제하고 조골세포를 촉진시키고 뼈가 더 잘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뼈는 칼슘이 주성분이긴 하지만 단백질인 콜라겐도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런 콜라겐의 합성 또한 촉진을 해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유명한 키워드가 바로 치매입니다. 실리카가 많이 들어있다고 광고하는 물이 있는데 바로 백산수예요. 이 백산수가 1리터당 40mg의 실리카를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은 조사에서 2위를 한 물이 프랑스의 볼빅이라는 생수인데요. 백산수보다 한 10mg 정도 수치가 낮아요. 그만큼 백산수에 이제 많이 들어있다는 건데, 백산수 광고에서도 등장하는 키워드가 바로 치매입니다. 정말 실리카 섭취가 치매를 예방할까요? 자, 요거는 이제 1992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1992년에서 95년 사이에 프랑스 5개 지역에서 1462명을 대상으로 7년 동안 실시한 조사가 있어요. 여기서 식수로 실리카 함량이 많이 들어있는 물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낮았다는 그런 결과를 도출을 해냅니다. 그 이후로도 다양한 연구들이 실리카와 치매 발병과의 연관성을 찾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요. 자, 2008년 발표된 한 논문에서 15년간 follow-up을 통해서 알루미늄이 많이 있는 물을 마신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요. 반대로 실리카를 많이 섭취한 사람들은 발병률이 낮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 특히 구체적인 수치로 하루당 10mg 이상의 실리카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먹은 사람들이 치매 발병 위험이 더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이렇듯 적정량의 실리카는 우리 몸에 오히려 좋다는 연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별히 권장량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연구에선 40mg 정도를 주로 사용을 했지만 먹었을 때 과량 독성이 특별히 밝혀진 바가 없어요. 동물 실험을 통해서 도출해낸 독성 자료는 있는데요. 이걸 좀 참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15g per kg이 독성을 나타낸 용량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60kg 성인이면은 900g을 먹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소금 같은 경우는 3g per kg입니다. 소금보다 5배 안전한 그런 물질이라고 할 수 있죠. 어쨌든 그래서 해외의 실리카 영양제들은 40 내지 50mg을 하루당 섭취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나옵니다. 국내에는 실리카 함유 영양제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실리카라는 성분 자체가 기능성 성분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이게 뭐 뼈에 좋습니다, 치매에 좋습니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판매에 어려움도 있고 인지도도 별로 없고, 그리고 심지어 이산화규소에 대한 공포감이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모로 실리카를 내세워서 상품을 판매하기는 좀 쉽지 않죠. 하지만 실리카의 분명한 이점들 때문에 그 뼈 건강을 주로 타겟으로 해서 나오는 그런 영양제들에 쇠뜨기 추출물을 넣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쇠뜨기가 실리카를 상당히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실리카 보충제들도 쇠뜨기 추출물을 원료로 만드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칼슘 마그네슘 제품에 쇠뜨기 추출물을 함께 함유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혹시 쇠뜨기 추출물은 천연 식물성 물질이고 첨가물로 넣는 이 실리카는 뭐 합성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네, 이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이산화규소라는 물질은 매우 간단하고 단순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 들어보셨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화학식을 갖고 있더라도 그 안에서 지방산의 구조가 변형이 됐기 때문에 트랜스 지방이 나쁜 작용을 하고 실제로 나쁜 물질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산화규소는 어떻게 만들었든 간에 이게 구조가 어떻게 틀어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왜 가끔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천연 비타민C가 비타민C보다 더 효과가 좋고 뭐 그렇더라. 근데 이것도 비타민C 자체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천연 소스로 얻은 비타민C는 그 안에 비타민C만 들어있지가 않죠. 근데 다른 유기항산화 물질들 이런 것들과 함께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물질들과의 시너지가 있을 수가 있는 거지, 그 비타민C는 그냥 비타민C 똑같은 거예요. 아스코르빈산이라는 같은 화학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아스코르빈산보다도 훨씬 구조가 단순한 게 바로 이 이산화규소예요. 다른 형태가 존재할 수가 없고요. 식물에 존재하든 모래에 존재하든 이산화규소는 같은 이산화규소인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이산화규소가 아직도 무서우신가요? 그러신 분 안 계시겠죠? 네, 가벼운 질문 정도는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혹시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나 블로그 이용해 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거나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정세운 약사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도 문의를 하실 수 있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 답변을 드리고 있지만 공개 댓글만 가능한 곳이다 보니 아무래도 상담에 한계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에 있는 다양한 경로들을 이용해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